네, 최진녕 변호사 모셨습니다.
네.
최진, 최진녕 티비도 지금 하고 있죠?
네, 최진녕티비의 최진녕 변호사입니다.
예, 여러분들, 예.
아, 우리 박사님 역시 백만 유튜브의 영향력이 어마어마하다.
예. 자, 오, 오늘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지난번에 불러주셔가지고. 그렇습니다. 최진녕티비 화이팅입니다. <laughs> 네.
자, 그 심우정, 어, 검찰총장한테로 막 그 민주당은 이제 막 화살을 막 돌리더라고요.
네네.
근데 심우정도 뭐 완전히 우리 편이라고 의리 지킨 게 아니라 할 수 없이 이제 그렇게 된 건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네. 예. 어, 제가 아침에 그래서 페이스북에 그 심우정 어제 했던 말을 그 올리면서 뭐라고 했냐면은 그 지난번에 그랬죠.
네.
자기는 법에 따라서 그냥 한 것이다 하는데, 어, 그러면서 책임 없다고 하는데 법에 따라서 한 건 맞기 때문에 틀린 말은 아닌데 라고 제가 점점점 했더니만 밑에 그냥 심우정 욕하는 글들이 그냥 꺼꺼꺼꺼 달리더라고요.
네. 네. 네.
어, 지금 법원의 결정에 대해서 존중한다는 측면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거죠. 기본적으로 오늘 심우정 그 총장도 얘기했듯이 인신구속에 관한 기본 원칙은 이거는 상식적으로 알면 좋습니다.
네.
어, 그 재판에 넘기기 전, 그러니까 기소하기 전에는 어, 구속하거나 불구속하거나 구속했던 사람 풀어주거나 하는 권리, 권한은 검찰에 있습니다.
음.
근데 일단 검, 기소가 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법원이 결정하는 겁니다.
그 다음 법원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구속 취소를 법원이 결정했기 때문에 그거는 법원의 정권인 거예요.
법원이죠. 예.
그런데 법원의 정권인데 법원이 결정했는데도 안 풀어준다. 그거는 영장에 관한 모든 권한을 법원이 있는데 법원이 헌, 헌법이 법원에 부과했는 영장과 관련된 권한에 대해서 정면으로 도전한 거거든요.
안 풀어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헌법에, 헌법상의 영장주의에 어긋나는 것으로서 영, 그, 그렇게 바로 석방 지휘를 하지 아니한 것이 불법 체포감금죄에 성립된다라는 얘기가 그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난번 같은 경우에도 오후 두 시에, 금요일 날 오후 두 시에 석방 결정, 제가 지난주에 맞춰버렸잖아요.
예. 그러게, 어.
<laughs> 예, 딱 맞춰버렸잖아요.
맞, 맞췄어. 예.
예. 그랬는데 그거를 석방 지휘를 하지 않고 그 다음 날 오후 여섯 시 되기 이 분 전 다섯 시 오십팔 분에 석방을 해줬단 말이에요.
예.
그러고 그 과정에서 심우정 검찰총장은 풀어줘라고 그, 그 지휘를 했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그렇죠.
그 수사팀이
수사팀에서 그, 어, 박, 제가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부산, 그 서울 고검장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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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석방을 안 했단 말이에요.
박세현인가? 뭐, 아, 무슨 세현이던데. 예. 예.
저는 이거 항명이라고 봅니다.
항명이죠.
항명이기 때문에 항명하려고 하면 자기 직을 걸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박 고검장 같은 경우에는 어, 통상의 예에 비추어서 본인은 이 상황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음.
음.
사표 내고 그 심우정 검찰총장은 사표 받아야 됩니다.
음.
그리고 안 내면은 사표 내라고 지시를 해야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 그 언론 인터뷰를 자청을 했는데 결국 그러니까 심우정 검찰총장이 그 계속 민, 민주당이 뭐 검찰총장 뭐 사퇴하라 안 하면은 탄핵하겠다 이렇게 하니까 그거에 대한 답변인 것이죠.
누가요? 심우정, 예. 예.
나, 난 내 소신대로 했어. 법에 따라 했어. 그거는 맞아요.
음.
그건 맞는데 왜 빨리 해가지고 법원에서 석방하라고 하면 즉시 석방 상실을 해야죠.
음.
그러지 않고 민그정 민그정 했냐는 그에 대한 책임은 어, 여전히 심우정 검찰총장에게도 있다. 다만 실질적으로 일 차적인 책임은 어, 특수본 지금 박 검사장이 그에 대해서 검찰총장의 지위에 대해서 항명한 것에 대해서는 행정 절차로서 그 사표를 내야 되고 형사 절차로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도 불법 체포감금죄로 고소할 수 있다라고 고발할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추후에 진행하는 경과를 조금 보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 왜 그 사람은 항명했을까? 그 저 항명한 사람 좀 저 이름 좀 찾아봐줘요. 대, 그 요번에 저 뭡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특수본에 안내 안내 보낸 사람, 특별수사본부, 예.
<laughs> 예, 특수본, 예, 예, 특별수사본부, 예, 예. 그래서 결국 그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기존에 해왔던 관성대로 타성대로 하다 보니까 이, 이 지경에 이른 것 아니겠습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뭐 본인들은 어쨌든 십 일, 십 일 나눠서 그 공수처 십 일, 어, 검찰 십 일, 구속, 검사 구속할 수 있는 기간이 십 일 연장하면 이십 일인데 그런 식으로 짬짬이 할 수 있는 근거가 없다고 이번에 그 지귀영 부장판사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아니, 검찰 구속기간이 엿장수 엿입니까? 지 맘대로 반동각이 내가지고 열, 열, 십 일 동안은 어, 공수처가 하고 나머지 십 일은 지들이 하라고 법에 어느 근거가 있습니까?
음. 그렇게, 예.
그런 식으로 그 인권 보장에 관한 가장 그 중요한 결정인 인신에 관한 것을 엿장수 연나르듯 지들끼리 짬짬이 했는 거에 대해서는 법적 책임 물어야죠.
예.
그거 왜 합의해 줍니까?
예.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구-, 검찰에와 관련되는 것은 우리한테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보내가 우리가 결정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어, 그 옛날에 박순영 검찰총장 아들, 제가 지금 박모인데 제가 딱 기억이 안 납니다만 거기도 또 뭐 지금 이른바 한동훈 라인이라고, 한동훈 현대고, 현대고등학교 동문이잖아요.
예. 한동훈 라인이라고 그러죠. 현대고등학교. 예.
그리고 서-, 또 현대고 서울법대 동문이어서 혹시나 배후에 뭔가 있지 않냐는 의혹도 지금 나오는 것이죠.
예. 그, 그래, 아버지하고, 저, 아버지하고 한동훈 장인하고, 한동훈 장인하고.
박지원이하고 뭐 가깝다며. 그때 뭐 이 디제이, 디제이 시절에 검찰총장 했었으니까요.
음.
그래서 그런 커넥션에 대해서 우리가 그 의혹을 제기하는 것이죠.
예. 그, 그런데, 이제, 그건 그렇고, 이거, 그렇다면은 이제 그 대통령이 공수처에서 모든 행동이 지금 잘못됐다는 거 아닌가? 배 대통령에 대한 거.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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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제 변론 재개를 하느냐 마느냐, 이것도 뭐 또 쟁점이더라고요.
그렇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변론 종, 탄핵 변론 종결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했는데, 이제 다시 또,
그런데, 어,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이재명이는 진짜 재명이라고 할게요.
예.
우리 재명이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아니 그게 구속 취소했는 것이 어, 구속 기간이 지났다고 해서 했기 때문에 탄핵 절차에서는 아무런 영향이 미치지 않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하나. 음. 그렇게 하고 헌법재판소도 음. 이렇게 공보관한테 마이크를 들이대니까 아 변론 종결한 거기 때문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것은 지들 생각이고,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것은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음. 무슨 말씀이냐. 우리가 그 헌법재판소법 오십 조에 어떻게 돼 있죠? 탄핵 절차와 동일한 사유로 형사재판이 진행될 경우에는 형사재판의 볼, 결과를 볼 때까지 탄핵 절차를 정지할 수 있다라고 돼 있잖아요.
예.
그게 바로 이런 상황을 보기 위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 지귀영 부장판사, 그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 이십오 부 부장은 영장 전담 판사가 아니에요. 음. 바로 윤석열 대통령 내란 혐의 사건의 부장판사 담당 재판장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세 장에 걸친 보도자료로서의 결정을 보면은 사실상 일 심 판, 본안 판결의 예고편이다. 전 그렇게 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은 공소 제기 절차가 적법 절차라고 할 수 있는 구속, 또 그 공수처의 수사권, 이 부분이 다 적법 절차 위반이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되죠?
잘못됐다는 거예요.
공소기각 판결하는 거예요.
예.
그렇다면 공, 수사권 없는 데서 수사했는 증거는 어떻게 되죠? 위법 수집 증거로 증거 능력이 하나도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하죠? 공수처가 지들이 칠만 페이지나 되는 기록 다 해서 증거 목록 다 해가지고 그거를 검찰에 넘겼고, 검찰이 다시 수사를 해, 추가적으로 해서 그 목록을 다시 그 법원에 넘긴 거 아닙니까? 그 칠만 쪽 다 뒤집어가지고 보다 보니까 공수처에서 보내온 어, 그 압수수색 목록 중에 이천이십사, 일, 이, 삼, 사, 오, 칠, 팔, 구, 십 쭉 나갔는데 육 번이 딱 비었다는 거잖아요.
음.
뭐냐? 공수처에 수사했던 내역이 법원으로 가, 그 증거로 제출돼 있고, 그리고 그 절, 그 기록이 인증등록 송부촉탁으로 해서 윤 대통령의 헌법재판소 탄핵 결정에 증거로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저는 일부 언론 보도를 보면은 공수처에서 수사했는 내역은, 어, 탄핵 절차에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 것 같다. 이런 헛소리 하는 것 같아요.
어.
있을 수 없는 일이지. 그럼 공수처에서 있었던 압수수색 목록 같은 게 어떻게 지금 그 법원, 법원에 탄핵 절차에 있는 변호사들이 봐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얘기를 함으로써 마치 그런 것들은 제가 봤을 때 좌파 언론이죠. 주로. 사실관계도 확인도 안 해보고. 그래서 고, 지금 좌파 언론들은 뭐냐면 공수처에 있는 수사 기록들은 탄핵 절차에 하나도 안 들어갔기 때문에 그거 하나도 영향 안 미쳐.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조금만 생각해봐도 그것, 그 기록을 다 보고 윤 대통령 그 변호인단이 어 이거 빠졌네라고 문제를 생, 문제를 삼아가지고 그거를 중앙지방검찰청에 고발을 하니까 어 이거 맞네 하면서 중앙지방검찰청이 증거목록 누락된 것과 관련해가지고 법원에 공용물건 훼손죄하고 허위공문서 작성죄로 압수수색 영장을 내고 중앙지방법원에서 영장까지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어떻게 공수처에 있는 증거가 탄핵 절차에 안 들어갔어요? 결국 공수처가 압수수색하고 받았고 그걸로 해서 유죄의 증거로 냈던 증거들은 결국 관할 위반해가지고 증거 능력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위법 수집 증거로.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증거를 지금 채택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법원에서는 그거 증거 능력 없다라고 사실상 판단했단 말이에요.
판명을 내, 내린 거죠, 지금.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증거를 증거 능력도 없는 증거를 가지고 가서 그것도 단순한 전문 법칙으로 뭐 검사 작성 증거 능력 이런 그런 것 차원이 아니고 이거는 헌법에서 얘기하고 있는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 독수독과 원칙, 독나무에서 땄는 독 사과 먹으면 죽죠.
예. 그거죠, 그 독수독.
그거죠. 그게 독수독과 원칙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서 공수처에서 수사해서 했던 결과 압수수색 영장이라든가 압수수색했던 음. 물건 이런 부분들은 결국 증거에서 증거를 배제하는 절차를 다시 거쳐야 될 필요성이 상당히 높아진 것입니다.
음. 그러면 별 대통령 탄핵 심판이 지금 종결을 했는데 결과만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음.
음.
다시 변론 재개를 할 가능성이 있다 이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저는 법리적으로만 봤을 때는 음. 어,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이나 아니면은 검사 출신 홍준표 그 대구시장 그리고 또 최근에 봤더니만 그 고용노동부 장관님 어, 김문수 장관님도 본인 페이스북에 이것은 변론 재개를 하는 것이 맞다라는 음.
김문수. 예.
글이 있는데 법적으로는 충분히 맞습니다. 저 또한 그런 생각을 했었고요.
그럼 이제 헌재가 그렇게 할 가능성이 있습니까?
근데 그거는 일단 신청을 해야 되는, 즉 사실 변론 재개하는 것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신, 당사자 일방의 신청에 의해서 재개하는 방법이 있고
그럼 이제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에 신청하는 경우가 있고 또
변호인단이 신청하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직권으로 헌법재판소가 직권으로 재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직권으로.
그런데 그렇지 낮, 낮아 보이는데요.
직권으로 할 가능성은 별로 없어 보이고 어, 낮아 보이고
다만 한 가지 아주 큰 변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변수가 없었다고 하면은 윤 대통령이 석방되자마자 변호인단이 바로 재개 신청을 했었을 겁니다.
변론 재개를 신청했겠죠.
근데 아직까지 고심하는 것 같아요. 그 포인트가 뭔가? 바로 마은혁.
아, 최상목이 임명할 수도 있는 마은혁.
그렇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벌써 변론 종결을 했기 때문에 마은혁이 들어올 수 있는 입지가 없습니다.
아, 마은혁 변수가 없었는데 변론이 재개된다고 하면 어 그러면 같이 시작하자, 마은혁과 함께.
재개되면은 민주당이, 그렇죠. 민주당이 야, 변론 재개했는데 마은혁이 넣어가지고 아홉 명으로 해. 이런 것을 그렇죠.
이렇게 파고들 수 있네.
이거 다 천기누설인데 아마 다른 어디에서도 지금 분석하지 않는 지금 얘기입니다.
아, 아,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야, 그럴 수가 있네.
제가 우리 이 박사님 방송에서만 제가 그, 그런 법리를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현재로서는 어, 윤 대통령 변호인단이 어떤 식의 결정을 할지 아마 내부적으로 이 부분에 대한 어, 고심에 고심을 지금 거듭하고 있을 겁니다.
음. 그러면은 최진녕 변호사가 볼 때는 어떤 쪽이 유리할 것 같아요?
음. 전 절충설로 제 의견이 있습니다.
절충설.
예, 절충설인데,
정, 절충, 어떻게 절충한다는 거예요?
어, 지금으로서는 그 변론 재개 신청을 반드시 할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봅니다.
아,
오히려 윤 대통령 변호인단과 국민의힘은 한덕수 빨리 탄핵 기각해라.
아,
한덕수에 대한 선고 기일 지정하라. 이걸로 압박으로 나가야 되는 겁니다.
음. 그러면 어차피 그거 때문에 조금 연기가 되니까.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한덕수에 대한 어, 나, 그 선고 기일이 잡히고 평의가 되면은 그걸로 이번 주는 그냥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 넘어가죠.
그래서 그러면은 그 이후에 한덕수 국무총리가 최상, 저기 최상목을 대신해서 어, 마은혁을 임명할지 여부는 그분이 판단하면 되거든요.
그렇지.
그러면 일단 시간을 버는 것이고 그 가운데에서 변론 재개 여부를 다시 시간을 좀 가지고 판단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렇지.
그리고 또 한 가지 반드시 변론 재개를 해야 될 필요성은 없습니다. 음. 왜냐? 변론 종결을 했습니다만 그 증거 능력을 인정할지 여부, 이것은 최종적으로 각 헌법재판관님들이 결정을 해서 의견서를 쓰면 되는 겁니다.
음. 예.
그리고 나아가 본안에 가가지고 이게 증거 능력이 있네, 뭐 없네 이걸 할 것이 아니고 저희가 주장하는 것처럼 헌법재판에 탄핵 소추하는 절차가 중대한 헌법과 법률 위반이어서 이 사건 탄핵 심판 청구를 각하한다. 음. 그러면은 증거 능력 따질 필요도 없어요.
그러네.
그렇, 그렇거든요.
각하가 제일 좋은 건데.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면밀히 내부적으로 따지고 의견서를 내면서 각하해달라라는 쪽으로 계속 그 의견을 내는 식으로 하고 먼저 시간을 좀 벌면서 어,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 결정해달라.
음. 그걸 먼저 해달라.
이런 전략이 지금으로서는 유효한 것이 아닌가 봅니다.
아, 그, 그러네요. 아, 그, 저, 아주 최진녕 변호사가 좋은 전략을 우리 변호인단한테 알려주시네.
네, 어, 뭐, 어, 이 박사님 불렀으니까 와서 그런 거 말씀드려야죠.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결론입니다.
네.
변론 재개 이런 거에 자꾸 왔다 갔다 하면 역공을 받을 수 있으니까 마은혁 카드가 등장할 수 있으니까 그거 하지 말고 한덕수 임명 빨리 하라.
그렇죠. 그렇죠.
이 심판 날짜 잡아라.
그렇죠.
압박하면서 동시에 각하! 윤 대통령 거는 각하해라.
그렇죠.
이미 오염됐지 않느냐.
그렇죠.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절차 그다음에 체포에 대한 것도 지금, 에, 구속 취소도 나왔고 각하하라.
네네. 그렇죠.
이렇게 양쪽 두, 두 트랙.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그렇기 위해서 지난 그 삼월 일일 날 우리 애국 시민들이 전 세계에 계신 애국 시민들이 어, 광화문에 여의도에 모였는데 그런 그 우리 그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세를 계속 보여주는 어, 우리 그 애국 시민들이 이젠 날도 좀 풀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음.
좀 가볍게 입고 나오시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아, 그럼요. 예, 그럼요. 아니, 우리 그 국민들이요, 이제 전략적이야.
아, 예, 예.
딱 가서 시간대별로 여기서 광화문에 딱 모였다가 그 다음에는 또 헌재로 딱 가고 대통령 나오신다니까 의왕구치소로 쫙 가고 굉장히 전략적으로 움직이세요.
쫙 가고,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기동력이 끝내줘요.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지금은 옛날처럼 텔레비 앞에서 아홉 시 뉴스만 보던 시대가 아니에요.
그렇죠. 예.
휴대폰으로 이걸 보고 어? 어, 뭐 속보 떴네?
그렇죠.
대통령 나오신댄다. 그냥 이동이고 어, 헌재가 뭐, 어, 이거 헌재로 가자.
오케이. 그럼요. 예.
이걸로 다 소통하고 서로 자기들끼리 작전을 주고받아요.
그러니까요. 예.
야, 지금 헌재로 출동해. 야, 지금, 야, 구치소에 나오신댄다. 이걸로 뉴스가 자기들끼리 다 움직이기 때문에, 아이, 이제 뭐.
그렇, 그렇습니다. 그 사실 우리가 거의 정설인데 이번에 특히 그 기존 미디어 중에 어, 뭐 조중동 다 타격이 있습니다만 특히 동아일보 같은 경우에는 사십 년, 오십 년 보던 분들이 절독 선언을 하면서 난리가 났죠.
아유, 그럼. 아, 그럼.
그래서 저도 사실 그 채널A 같은 경우에 처음에 제가 그 이 탄핵 사유, 사, 이 사태 때 갔을 때는 진행자들이 윤 대통령 잡아먹으려고 했어요.
조선일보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근데 그때는 윤 대, 윤석열 대통령이라고도 안 했어요. 윤석열, 윤석열이라고 했는데 요즘 윤석열 대통령 뭐 이런, <laughs> 야, 이게 그럼요.
윤석열이. 야, 조금 바뀌었어요.
예.
이게 국민들이 압박하니까 이게 바뀌어집니다.
그럼요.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최진녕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